마스터, 마스터가 내 술장에서 딱 한 병만 뺏어갈 수 있다면 뭐 뺏어가고 싶어?
네. 나?
어.
뭐 딱히 없긴 한데 뭐 병풍이야 이거 뭐야 이거 호위무사야 이거 뭐 다 가려놨어.
어?
다 또 여기 보면 다 보이는데. 아야 좀 비켜봐 이거. 이런 거 괜찮네. 발베니 1992.
어.
야 26년 숙성.
DCS?
요거는 마실용?
어.
치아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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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아봐.
마스터가 존경하는 사마롤리 사진이야.
아 이것도 치아. 지금 일단 뭐 박사님 술장 틀어야 되는데 클론 30 2019 이런 거 까서 먹으면 되지. 아니 까기는 맛이 없고 내가 먹어봤거든요.
어.
이거 까는 술 아니야 이거.
까는 술 아니야?
아 이거 어?
장식용 술이야.
아 이거 장식용이야 장식용.
장식용 술이야. 에? 예?
박사님 이거 뭐 이거 왜 인형으로 이걸 가려놨어? 누가 뺏어 먹는?
아니, 너 혼자, 너, 어?
야 잠깐만 이거 신캐네 신캐.
어?
야 사람들이 21년 오피셜로만 있는 줄 알거든?
어?
야 이게 딱 하네.
어?
옛날에 이 케이스 버전, 이게 종이 케이스.
어? 어?
요즘 있잖아 그 꽉 막혀있는 거 이렇게 여는 거 있거든?
어? 어?
그게 아니고 요 종이 버전이 대륙별로 신캐로 나와.
어? 어.
그래서 46도가 아니야. 갖고 가서 그냥 따자. 우리 따서 먹자 이거 좀 이따.
<laughs> 안돼 미치니까. <laughs> 개 같은 거. <laughs> 니꺼 먹어 니꺼. 딱 어울리는 술 있다. 히노키.
장난 똥 때려. 조다 먹어.
<laughs> 잠깐만, 야, 잠깐, 이거 왜 새냐?
아유 씨.
이거 왜 새?
샜네. 새구만. 잠깐만 진짜 센다. 아니, 축축해. 어째.
밑에가 젖어.
아니 밑에도 축축하고 이 축축하고 일단 히노키 냄새가 아니라 버섯 냄새가 나고. 이거 봐봐.
열어봐요. 열어봐.
아니 썩었어. 이거 봐봐 옆에 이거 뭐야 이거.
아이씨, 진짜 썩은 것 같은데.
아니 진짜 봐봐 이거 끼는 거 봐봐 옆에.
진짜 곰팡이 낀 것 같은데 이거?
이거 버섯 아 이거 만져. 아, 이거 진짜 이거 봐봐. 아 여러분 내가 확인해 줄게. 이거 봐봐.
잡숴봐. 잠깐만, 봐봐, 봐봐.
아 봐봐 이거 시커먼 거 이거 봐봐.
야, 씨, 이거, 야, 뭐야 이거?
속이 아니잖아 이거는.
먹어봐, 먹어봐. 살짝만 먹어.
아, 구독자분을 위해서 내가 뭔지 뭐 다 하지. 왜? 나는 마스터니까. 나는 마스터니까.
짬처리 마스터.
나는 동네 민우 형이니까 마스터니까. 어?
먹어봐, 알았어. 야, 너무 많이 따른 거 아니야? 원샷?
아, 씨, 사우나다. 아, 사우나 가고 싶다 그냥. 아, 나 어릴 때부터 우리 집은 사우나 가고 싶었지.
개소리.
아, 남들 한번 하는 사우나 한번 못 해봤지.
맛은 어때요? 맛있어? 맛있나 본데?
오, 이게 애매하네.
맛있어?
아, 끝에 더럽다.
어? 끝에 더러워? 아, 근데 이거 양이 왜 이렇게 많이 줄어 이거?
응, 사우나, 사우나. 아, 사우나, 사우나 맛이다, 이게.
어?
아, 진짜 사우나. 핀란드 위스키다, 야. 핀란드 공식 위스키다, 야.
어? 근데 중간까지 괜찮은데?
어, 그 가만히 있어 봐봐. 가만히 끝에 이상한, 가만, 마지막까지 끝에 한 방 있어.
피니시가 겁나 길어.
끝에 한 방 있지. 그 더러운, 더티한.
더티함이 막 꾸물꾸물 몰려. 어, 근데 중간까지 괜찮은데?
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가만히 있었지.
이거 좀 숙성시키면 괜찮겠는데?
아니, 끝에 좀, 끝에서 뭔가 이상한, 막 마지막에 한 방 딱 때릴 거야.
어, 어. 아, 근데 생각보다 괜찮다. 생각보다. 잘 숙성해. 좀 더 부어놓을까?
어? 아니야.
좀 더 부어놔. 넣죠?
아니야, 아니야. 이게 좀 더 부어서 이러면 했지.
어.
조금만 부어보자.
좀만 더 부어.
한 번만, 마지막으로 한 번만.
어, 어. 한 번만 더 부어.
첨샷이라고 하지.
한 번만 더.
마지막으로, 마지막으로.
어, 진짜, 진짜 마지막으로.
지금 그때보다는 괜찮았거든?
어, 어.
우리 라방 할 때, 상진이랑 먹을 때, 그때보단 괜찮아. 근데 끝맛이 한 킥이 더러워서 그렇지.
그래. 어, 어, 어. 아니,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숙성 끝나고 병에서 한 번 더 숙성하면 어때?
진짜 더럽잖아. 아, 갈 수도 있겠다.
어, 어.
사람들이 병숙을 안 믿는데 나는 믿는 사람인데 그럴 수 있다.
이,
근데 이게 사우나의 그 느낌이 너무 강하다, 야. 근데 좀 없어지긴 했는데 나 사실은 사우나로 하더라도 먹을 수는 있겠는데 그 끝이 너무 좀 더러워가지고 그거 빼고는 괜찮아.
어. 끝에 더티하다. 어.
나 인정.
잠깐, 잠깐. 들어서 부어, 들어서.
자, 바주카포!
버서커, 버서커.
아씨. 아우씨. 오우, 와. 간다, 간다.
아니, 이거 부어도 부어도 계속 들어가, 술이 이게.
아니, 이게 정말로 그래. 이게
지금 벌써 봐봐. 4,000 몇 리터짜리 지금 절반이 들어갔어.
아니, 이거 세수로 준 것 같아.
3분의 1.
오우씨.
다음에 맛있게 먹자.
팔 필요 없어. 이거 팔 좀 감자. 랩으로 감던지.
안 돼, 안 돼. 난 나 인조적인 거 싫어. 나는 자연의 통의 맛, 비닐 같은 걸로 난 타협 안 해.
야, 이거 어느 정도 맛있게 나오면 피식대학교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어. 보낼 거야.
<laughs>